어, 일단 올해도 에이씨엘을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 리그에서 좋은 분위기 이어가서 아챔에서도 좋은 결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일단 가서 현지 적응도 하고 잘 준비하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.
네, 저는 일단 아챔 나가는 게 처음인데 어, 또 빨리 가서 어떤 분위기인지 적응해야 될 것 같고, 그렇지만 또 가기 전에 또 삼 연승을 하고 가서 팀 분위기는 상당히 좋은 상태로 가는 것 같아서 좀 더 빨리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네, 비슷한 것 같고 작년에는 어, 에이씨엘을 우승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좋은 성적 얻을 수 있도록 에이씨엘에서도 좀 더 좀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집중 잘해 준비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작년보다. 그렇죠. 안 그래도 리그는 우승했지만 아챔을 우승하지 못한 게 좀 아쉬웠는데 올해는 더 좋은 결과 가질 수 있, 있도록 준비 잘하려고요.
뭐 생각은 좀 해보긴 했는데 아직 뭐 다른 팀들에 대한 정보를 크게 얻지를 못해서 어떤지 모른 것 같고, 근데 다른 것보다 일단 뭐 제 몸 관리를 잘하는 게 우선일 것 같고, 또 팀이 어떤 대회를 나가든 우승을 목표로 대회에 임하니까 그거에 맞춰서 좀 정신적으로나 모든 부분에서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오히려 좀 경기가 연속적으로 있고 좀 정신없이 지나가는 바람에 오히려 적응을 좀 빨리 할 수 있었다 생각하고, 또 친구들도 그렇고 또 문환이 형도 같이 합류해서 더 적응하는 데 편했고, 또, 또 그 이제 그 와중에 또 경기도 다 이겨가지고 좀 더더욱 형들이나 좀 빨리 친해졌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냥 어느 정도 이제 좀 적응한 것 같고, 그냥 좀, 좀 좋은 분위기 속에 있는 그런 팀인 것 같아요. 어, 뭐 작년 말부터 좀 얘기를 듣긴 했었는데, 어, 저도 좀 이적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, 근데 또 이제 뭐 시간이 좀 지나면서 이제 그렇게 안 되는 분위기로 끝나가지고 전 그냥 이제 부산에서 좀 최, 이제 최선을 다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다잡고 있는 와중에 다시 이게 좀 불씨가 살아나서 좀 극적으로 좀 합류했던 것 같습니다.
확실히 대표팀에서도 같이 해봤고 볼 잘 차는 건 이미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 이제 어떻게 팀에 적응하냐가 문제였는데 워낙 볼을 잘 차다 보니까 금방 적응한 것 같고 뭐 오히려 저희가 더 도움 받으면서 좀 수원전도 골도 넣고 저희 경기력도 향상시켜주고 많은 부분에서 팀을 잘 도와주고 있는 것 같아서 그냥 부상만 안 당하고 지금처럼 해주면 고마울 것 같아요.
어, 일단 승호랑 뭐 어릴 때부터 봤지만 이게 딱 제대로 같이 호흡을 맞춘 거는 뭐 지난 일월 달에 그때 딱 좀 오랜 시간 경기를 같이 하면서 맞춘, 맞췄었는데 그때도 뛰면서 좀 잘 맞다고 느꼈는데 솔직히 그러면서 아, 좀 전북을 와서 같이 경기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있었고 또 팀에 와서 해보니까 형들도 그렇고 다른 선수들도 그렇고 워낙 개인 능력들이 좋아서 뭐 오히려 제가 경기하는 데 있어서 너무 좀 편했던 것 같아요, 지금까지. 네, 솔직히 처음 이제 부산을 떠나서 <laughs> 전주 올 때 좀 놀랬고요. 너무 <laughs> 좀 뭐가 없고, 네, 부산에 비해서 <laughs> 뭐가 없고, 네, 아, 좀 뭐하고 지내야 되지, 좀 여가 생활을 어떻게 보내야 되지, 뭐 이런 걱정도 좀 있었는데, 근데 오히려 뭐 공기는 좋은 것 같고, <laughs> 공기 좋은 것 같고, 뭐 오히려 이런 곳이 또 맛집도 많은 것 같아서, 네, 지금까지는 딱 그 정도만 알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워낙 승호도 어릴 때부터 볼을 잘 찼으니까 이제 뭐 볼 가지고 하는 거에 있어서는 저희 호흡은 문제가 없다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뭐 수비적인 부분에서 이제 두 명만 있다 보면 더 커버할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자꾸 좀 얘기하고 좀 저희가 이제 볼을 빼앗겼을 때 어떻게 대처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승호랑 가장 얘기를 많이 나누고 있는 것 같아요.
그쵸, 뭐 나이대도 비슷한 선수들이 꽤 많아지다 보니까 어 좀 저희 때 나이 선수들이 잘해서 좀 잘 이끌어 나갔으면 좋겠다는 얘기도 많이 하고 또 같은 나이 또래 선수들이 경기장에 많이 있으면 또 잘 통하고 좀 그런 좋은 시너지가 있는 것 같아서 좀 서로 화이팅하자는 얘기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어, 네, 좀 뭐 그 자리에 또 공백이 있었고 또 저희가 좀 가서 좋은 모습을 보인다면 저희에게 좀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, 뭐 그 부분은 이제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 이제 저희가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이어서 그냥 빨리 회복하고 이제 팀에 도움이 돼야겠다는 생각으로 좀 격리를 했던 것 같아요.
저도 진규 형이 말했듯이 저희한테 이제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던 그런 소집 기간이었는데 아쉽게 좀 퇴소됐지만 그래도 이제 경기도 많이 뛴 상태였고 좀 이왕 이렇게 된 거 잘 쉬고 이제 팀에 좀 집중을 하자 생각해서 좀 회복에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.
아, 네, 승호는 네, 어릴 때부터 그냥 좀 뭐라 해야 되지? 항상 어떤 선수를 보더라도 이제 해외 생활할 때 이제 대표팀에서 만나면 어, 다 먼저 가서 인사하고 이런 부분에서 저는 좀 인상 깊게 봤어가지고 그래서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.
모르겠어요. 뭐 그렇게 바뀌어도 이미 형이라고 한 상황이라 뭐 이게 글쎄요. 뭐 지금 이- 이미 유현이 형도 입에 붙어가지고 유현이 형, 진규 형 하는데 바뀐다고 이제 뭐 딱히 그런 건 없을 것 같아요. 이제 사회생활 와가지고 저도 형이라고 했는데 그냥 형이라고 하면 좋으니까 예. 그런 <laughs> 부분에서 뭐 따로 생각해 본 게 없는 것 같아요.
음, 뭐 제가 뭐 어떻게 평가할 수 있는 그건 아니고 그냥 뭐 어느 경기장을 가보든 일단 승호 팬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뭐 전북 팬들도 많지만 승호 팬이 그 와중에도 엄청 많은 게 보여가지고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같은 팀에 있음으로써 뭐 조금 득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뭐 저는 제가 뭐 누굴 평가할 그게 아니라 <laughs> 뭐 진규 형도 보시다시피 지금 완전 전북에 와가지고 인기를 다 끌고 있는 상황이라 뭐 저희는 이제 뭐 저는 솔직히 얼굴로 뭐 얘기할 그게 <laughs> 아니고 축구장에서 축구를 잘 열심히 하다 좋은 모습 보이다 보면 더 뭐 얼굴도 좋게 <laughs> 봐주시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저희는 운동장에서 열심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뭐 상대팀이 어떻게 하고 있냐를 너무 신경 쓰기보다는 저희 매 경기 좀 어떻게 할까 준비 잘하고 저희 거에 집중하다 보면 결국엔 마지막에 또 뒤집을 수 있는 상황이라 저희는 일단 저희 거에 최대한 집중하고 남 신경 쓰기보다는 저희 경기 매 경기 집중하고 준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어, 뭐 워낙 그 전술이 바뀌든 뭐 선수 포지션이 바뀌든 다 개인 기량이 뛰어나고 다 경험이 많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뭐 저희는 뭐 경기에 따라서 뭐 또 상황에 따라서 포지션이 어떻게 바뀌든 거기에 준비만 잘 하면은 또 좋은 결과 가지고 올 수 있다 생각해서 뭐 이 포지션이 괜찮다 뭐 이런 것보다는 매 경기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잘 하는 편인 것 같아요.
항상 언제든 대표팀에 가면 이제 정말 좋고 영광스러운 자리고 뭐 하지만 그 전에 앞서서 항상 소속팀에서 어떻게 하고 있, 있냐에 따라서 뭐 그런 부분이 결정될 거라 생각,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소속팀에 먼저 최대한 신경을 쓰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.
뭐 모두가 꿈꾸는 그런 자리인데 뭐 당연히 진규 형 같이 갔으면 좋겠고 뭐 그래서 저는 이제 가는 게 확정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뭐 매 소집 전에 얘기했듯이 그 이제 다음에 오는 소집을 뽑히기 위해서 매 경기 이제 전북에서 잘하는 게 목표고 일단 소속팀에서 잘 보여야 이제 대표팀에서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지금 현재 좀 집중해서 잘 하면은 이제 좋은 게 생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 글쎄요, 이제 월드컵이란 무대는 뭐 어떤 팀이든 이제 뭐 이게 죽음의 조가 아니다, 뭐 강한 팀이다, 약한 팀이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어디 들어가도 똑같았을 것 같아요. 네, 저희는 뭐 어느 나라랑 하든 준비 잘해서 뭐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게 먼저라고 생각하고 뭐 죽음의 조를 피했다, 뭐 갔다 오다는 네, 준비 잘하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. 일단 가서 준비 잘하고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뭐 저희가 가기 전까지 우선 삼 연승으로 좋은 분위기로 아침에 나가게 되었는데 어, 단순히 뭐 예선 통과, 뭐 많은 경기를 이기겠다 이런 게 아닌 정말 우승을 목표로 하고 또 갔다 와서도 리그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팀적으로 더 발전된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